우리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 응답받는 기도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제가 새벽 기도를 오랜만에 인도하는데요. 어, 오자마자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네. 어, 새벽 기도가 부흥하고 <laughs> 어, 사실 이렇게 한겨울에도 늘 기도에 망대 세우던 용사분들이 소수셨는데 어, 지금은 아, 이게 우리의 기도의 교회의 또 기도 분위기구나, 또 그런 게 좀 느껴집니다. 자, 오늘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이 어, 제자들에게 설교를 가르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에 대해서는 많이 강조를 하셨죠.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려라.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구하는 너희에게 성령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계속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니까요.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이게 꼭 사방이 막힌 방, 어떤 폐쇄된 곳을 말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늘 사람 보고 세상 이야기 듣고 늘 세상 분위기, 그것 따라 기도하잖아요. 내 생각, 내 계획, 세상의 많은 말들 제한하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라는 뜻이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 제한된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꼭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리 분주한 곳에 있어도요, 내가 모든 것 제한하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으면요, 그것이 골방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됩니다. 그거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요, 칠 절에 보니까요, 중언부언하지 마라. 이방인들은 기도를 많이 하여야 듣는다고 착각한다. 내가 원하는 거, 내 계획, 내 소원을 놓고 계속 막 간절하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니까요, 제한된 집중 속에서 그거를 선택해서 선택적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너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 그죠? 하나님이요, 중요한 원네스 집중의 응답을 이루시는 겁니다. 오늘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과 내용을 누리시길 축복드립니다. 서론에요, 응답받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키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누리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기도의 시작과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응답이라고 느껴지지 않으면 사실은 진짜 응답 받을 수 없습니다. 응답 중에 응답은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정확하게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 사실이 내게 응답이고 감사가 안 되면 하나님은 노예란 현장에 중요한 응답을 준비하셨는데요, 안 보여요. 왜냐? 나는 망한 것 같거든요. 하나님은 사울왕과의 만남 속에 왕이 되는 중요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준비하셨는데요, 나는 안 보여요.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상태 속에 없으면요, 하나님의 계획 안 보이기 때문이죠. 오늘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모든 응답 받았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면 오늘이 응답입니다. 오늘 속에 하나님의 많은 응답 준비해놨습니다. 과거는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완벽한 발판입니다. 미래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분명한 미래로 인도받게 되죠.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누리는 그 응답이 최고의 나의 시작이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말씀 붙잡을 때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 생각을 치유하시잖아요. 우리가 강단 말씀을 붙잡을 때 말씀이 성취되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성부 하나님. 모든 재앙과 운명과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구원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내가 기도할 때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완벽하게 인도하시는 성령의 하나님. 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기 시작하면요, 그때부터요, 하나님은요, 내가 가는 곳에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십니다. 가는 곳마다 사단은 결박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이 축복을 누리는 거죠. 그러면요, 우리는 현장 살릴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먼저 나의 뇌와 영혼의 힘과 보좌로 역사하시는데요, 이거는요, 무한대입니다. 무한대란 말이 뭡니까? 없을 무, 한계할 때 한이잖아요. 우리는 한계가 너무 명확합니다. 우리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한계가 없으신 무한대의 능력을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신 거죠. 어, 하나님의 능력은 나의 한계, 한계에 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삼구삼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곱 망대죠. 지금은 축복이 내 속에 각인되기 위해서는 먼저 이 기도가 삶의 리듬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은 응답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정확한 응답들이 오게 되고 이때부터 시공간 초월을 맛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 현장과 환경이 나옵니다. 응답으로 오죠. 어, 저는 또 이번 주에 그 우리 렘넌트들이 오프라인으로 모이는 청소년 지교회가 한 열 개 넘게 있어요. 어, 한 군데서도 예배를 드리는데 야, 렘넌트 한 명이 눈이 너무 초롱초롱한 거예요. 그래서 그 렘넌트의 과거를 생각해 보니까 야, 이건 진짜 하나님의 어, 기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어, 완전 불신자였던 아이예요. 어, 완전 불신자였던 아이가 어, 부모님 두 분에게 이제 버림을 받고 이제 할머니와 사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많은 상처가 있겠죠. 할머니랑 많이 싸우기도 하고 학교에서는 문제한 거죠. 뭐 거의 포기한 상태. 왜냐, 속에 분노가 가득하니까요. 어, 이랬던 아이에게요, 어느 날 복음이 들어간 겁니다. 전도자를 통해. 이 아이가 변화되기 시작하는데요. 야, 정말 놀랄 정도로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도대체 뭐 하셨냐고 <laughs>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선생님에게. 근데 이 아이가 생명의 복음이 딱 들어가니까요, 변화되는데 그때부터요 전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처럼 똑같은 어려움 당하는 친구 전도해서 이제 이 아이가 이번에 수련회도 참석을 했거든요. 어, 이 아이의 환경과 상황이 그동안에는 이 친구에게 상처였고 불평, 불만이었고 원망이었어요. 근데요, 이 아이에게 응답으로 바뀌기 시작하는, 제가 오늘 이번 주에 그걸 느꼈습니다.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데 이제 뭔 기도를 하냐? 자기가 청소년들을 돕는 청소년 지도사 이런 게 되고 싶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했더니요, 자기처럼 어려움 당하는 청소년들을 살리고 싶대요. 야, 제가 딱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잘 생각했다, 기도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요, 이 아이의 인생이 치유 메시지거든요. 인생 자체가 <laughs> 치유 메시지예요. 병원에서 상담으로, 약으로, 그 어떤 방법으로 치유 안 되던 아이에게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니까요, 모든 환경, 상황, 사람은요, 응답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저는 요즘에 느끼는 게 뭐냐, 교회가 어렵다고 하죠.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장이 어렵다고 하죠. 청소년 요즘에 어렵다고 하죠. 아닙니다. 아무리 어렵지만요, 그 아이들을 바꿀 수 있는 거 오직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복음 전하는 교회고요, 개인이라면요 반드시 부흥하고 세계 살리게 될 것입니다. 희망이 있어요. 이 축복을 렘넌트 시대 사람들과 다윗이 누렸습니다. 시편에 보니까요, 말씀을 이루는 너희 천군이여 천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만큼 다윗이 너무 정확하게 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천사, 천군이 움직인다는 걸요. 그걸 봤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다른 기도하지 말고 오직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여 있느니라. 가는 곳마다 사단을 결박하는 기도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입니다. 일과 믿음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예수님이요, 제자들 얘기합니다. 구하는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기도 제목을 주신 거예요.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비유까지 드시죠. 아무리 악한 아버지도 자녀에게 좋은 거 주지 않냐. 누가 자녀가 계란 달라고 하는데 전갈 주고 생선 달라고 하는데 뭐 뱀을 주냐. 세상에 그런 아버지가 어딨냐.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너희에게 성령 충만 주시지 않겠느냐.
왜 그거 안 구하냐는 거죠. 예수님이요, 공생애 내내 계속 얘기하신 겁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 영적 세계와 비밀. 오늘 이것이 나의 기도, 제, 최고 기도 제목 되는 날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죠. 우리가 기도할 때. 사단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 임하면요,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집에 어떻게 세관을 강탈할 수 있냐? 우리가 기도할 때 강한 자가 결박되면요, 사단에 묶인 자가 돌아오게 됩니다. 사실은 이 아이의 과거는 완전히 가정, 가문 재앙이었거든요. 한 명의 렘넌트가 가정에서요, 사단에서 해방되니까요, 가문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죠. 바람 같은 물 같은 역사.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만물을 통치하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기도의 내용 말씀하셨죠? 이 하늘이요, 땅의 반대말 그 하늘이 아니라 우라노스라고 한다고 합니다. 모든 만물을 통치하는 곳에 계신 하나님, 그 하늘이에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조건은 뭡니까? 부를 수 있는 조건, 자녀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겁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속에 제 렘넌트들이요, 현장에서 응답받고 있어요. 어, 사실 제가 이제 저희 부서에 집중 서밋 타임 중이거든요. 지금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이제 아이들이 학, 아침에 모여서 한 칠십 명 정도 모여서 말씀 받고 학교에 가는데 한 이 주 동안 집중 서밋 타임을 하면서 이제 카톡방에 사몬을 올리고 미션 실천하고 이런 거 올리는 겁니다. 근데요, 렘넌트들이 너무 잘해요. 어, 그 이번 주 미션 중에 하나가 현장의 영적 흐름을 봐라, 학교 현장에. 그러니까요, 렘넌트들이요, 학교 현장 영적 흐름을 쫙 자기들이 분석해서 딱 올려놨어요. 그럼 자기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진짜 하나님 말씀 붙잡고 현장 가니까 여유가 생긴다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말씀 붙잡고 현장 가니까 문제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애들 포럼입니다. 그 제가 느끼는 게 있어요. 그렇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 언약 정확하게 붙잡고 현장 가면 아무것도 두려울 거 없어요. 근데요, 변화되는 겁니다. 또 이번 주에 지교회 렘넌트 한 명 만났는데 얘도 눈이 또 초롱초롱해요. <laughs> 그 아이도 완전 불신자에서 이제 복음 받고 나온 아이인데 어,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엄마랑 살아요. 근데 어, 에이디에이치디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도 기피하고 친구들도 왕따하고 이제 이러니까 애가요, 너무 마음은 착한데 이제 좀 학교에서 어려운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 아이가요, 막 은혜 받으니까 제가 <laughs> 너무 약간 무슨 깡패 비슷하게 막 덩치도 크거든요. 어서 오십시오! 이러면서 이제 자기 나름대로 반가운 표현이에요. 저는 이 아이가 복음 받고 이제 밝기만 한 줄 알았는데 자기 어느 날 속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가 계속 자살 시도를 하는 거예요. 엄마는 복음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가요, 청소년인데 늘 불안하니까 엄마 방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엄마가 죽었나 안 죽었나. 계속 불안하니까. 이게 이 아이 어떤 영향을 왔나. 이 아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순수하고 막 생각 없이 다니는 애 같은데 자기가 죽을 계획에 대해서 너무 구체적으로 세워놓은 거예요. 자기는 언제 죽을 거고 어떻게 죽을 거고. 약도 먹고 하는데요. 어떤 세상의 방법으로 치유가 안 되는데 이 아이에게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변화되기 시작해요. 세상의 그 어떤 상담으로도 안 되던 아이에게요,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이름이 딱 들어가니까요, 변화되고요. 지금도 수련회 또 참석했거든요. 이제는요, 자기 가정과 엄마와 현장을 놓고 기도하는 전도자로 바뀌었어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속에 이런 렘넌트를 하나님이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을 때 변화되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 하는 거 아니라요, 기도의 내용, 예수님이 주신 축복만 누리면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거 기도하지 말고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라. 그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기도해라. 그렇죠? 이미 하늘에서 하나님의 계획한 뜻이 있습니다. 그게 나의 현장에, 나의 산업에, 나의 학업에 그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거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먹는 양식도 맞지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의 양식, 내가 용서받은 것처럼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미 전제 조건이 뭡니까? 우리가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할 수 있는 힘 가지고 현장에 가니까요. 용서했으니까 하나님 나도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단에게 시험에 들게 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결국에는 영적 축복을 누리는 기도를 해라 말씀하신 거죠. 이것을 금토일 시대 렘넌트들에게 꼭 가르쳐야 되는 내용이다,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삼 번입니다. 그래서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예배 드리기 전에 화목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살릴 수 있는 힘. 기도할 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게 아니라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일곱 망대죠. 그의 의, 하나님의 뜻이 나의 현장과 삶에 하나님 이루어주게 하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 모든 것을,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시리라. 그리고 늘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 보지 말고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뽑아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는 일을 해야 되지만 우리의 기도는 미래 응답 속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 응답은 유 목사님께서요, 금토일 시대의 세 가지 뜰의 주역이 되라. 이번 주 이 부 마지막에도 우리 교회는 금토일 시대의 모델이 돼서 무너져가는 교회에 전달할 만큼 그 힘 전달해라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이요, 자꾸 죄송합니다, 자랑해서 <laughs> 감사해서 금요일만 되면요, 이제 렘넌트들 에스엔에스로 다 연결돼 있잖아요. 이제 뭐 올라옵니다. 드디어 내일 토요일이다 이러면서 <laughs> 드디어 내일 교회 간다. <laughs> 일주일 동안 기다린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교회 언제부터 오냐, 뭐 파주, 일산에서 세 시간씩 먼저 타고 와서요, 토요일 오후부터 있어요. 거기서 같이 공부하고 애들끼리. 교회가 완전히 안식처가 되고 뜰이 된 겁니다. 어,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현장에 가는, 또 특히 학교 청소년 현장은요, 가는 것도 맞지만 올 수밖에 없도록 우리 교회가 플랫폼이 되면 됩니다. 어, 이게 이 아이는 아직 좀 치유 중이기 때문에 제가 뭐 밝힐 수는 없는데요. 또 완전 불신자였던 아이가 이제 금토일 시대에 담겼는데 토요학교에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어요. 근데 어머니는 외국 분이세요. 그게 뭐 어디라고 자세히 밝힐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어머니 혼자 외국인으로 생계를 책임지시는데 많이 힘들잖아요. 얘가 상처가 많은 거죠. 근데 이 아이가요, 금토일 시대에 담기면서 완전히 이제 교회 주역이 된 거예요. 와, 교회를 휘젓고 다녀요. 그냥 휘젓고 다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긍정적으로. 교회에 계속 인스타에 뭐 올리냐, 같이 토요학교 갈 사람 이래가지고요, 친구들 전도하는 거예요. 자꾸 좋다고. 교회를 너무 사랑하고 교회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 지금 청소년 현장이 너무 갈급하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 이렇게 현장에서 치유받고 응답받고 있으면 계속 많은 친구들이 올 수 있는 플랫폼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진짜 무너져가는 교회, 후대 재앙시대거든요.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모델 교회로 하나님이 미래 응답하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우리 새벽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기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어필을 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와 청소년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요. 자, 언약을 제대로 잡으면 근원적인 응답을 받은 이삭처럼 백 년, 천 년의 응답이 옵니다. 그러려면요, 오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겁니다. 보이는 거, 들리는 것에 속으면 안 됩니다. 마지막 결론이고요. 속지 말라. 왜냐? 우리가 늘 들리는, 들리는 거, 보이는 거에 속는 이유가 내 안에 사단의 망대를 기준으로 보기 때문이죠. 내 안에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려라. 응답이 없다는 기준이 뭡니까? 결국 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다는 기준이 뭡니까? 납니다. 나, 내 것, 내 성공, 내 이익밖에 모르는 내 근원의 문제 무너뜨리고요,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응답받는 시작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현장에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어짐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우리 교회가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의 주역이 되어서 전 세계에 무너져가는 교회에 모델을 제시할 만큼 축복하여 주옵소서. 많은 병든 자들이 모이는 플랫폼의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현장에 빛이 비춰지는 망대로 선 교회가 되어지게 하시며 우리 교회 안에 보좌 소통되어지는 안테나를 가진 많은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모든 영광 주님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